동료 의원 여러분, 유한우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 올여름은 가뭄과 무더위가 기승을 부려 밤잠을 설치게 했던 열대야로 힘들었던 여름을 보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게 뵙게 되어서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계절은 벌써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는 것으로 보아 가을이 문턱으로 들어선 것 같습니다. 군정설명회 및 주민과의 대화 참석과 도민체전 선수단 격려와 지역의 크고 작은 행사 참여로 적극적인 의정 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휴가철 관광객 맞이와 현안 사업 추진에 행정력을 펼쳐오신 유한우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민족 최대의 명절인 한가위 명절이 다가옵니다. 명절이 되면 가장 먼저 걱정되는 것은 우리 주변의 그늘진 곳에서 외롭게 생활하는 불우한 이웃들입니다. 메말라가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소외받는 국민에 대한 온정의 손길이 또한 예전만 못한 것이 오늘의 현실이기에 어려운 이웃들에게도 소홀함이 없도록 많은 관심을 가지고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고향을 방문하시는 귀성객들이 단양의 깨끗한 이미지와 훈훈한 정을 느끼고 갈 수 있도록 환경정비 등에도 관심을 기울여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근본 임시회의는 오늘부터 시작하여 9월 2일까지 7일간의 일정으로 조례안 제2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등 계획되어 있습니다. 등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번 심의에는 안건들이 내실 있게 계획되어 있는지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검토해 주시기 바라며, 집행부에서도 성실하고 진지한 자세로 의정 운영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회기가 의회와 집행부가 힘을 모아 함께하는 행복 만점 열린 의정 구현을 위한 현장 중심 실천의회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국민 여러분과 자리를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늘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